마까! 이놈 새끼, 너네 어제 어, 어디 갔다 왔어? 오대오 어딨어, 오대오. 요놈들 봐라. 어저께 엄청 추웠었는데 갑자기 강풍도 불고 요 녀석들이 사라졌더라고요. 에이, 맛있어. 먹고야, 어디 갔다 왔어? 엄마 너 찾았잖아. 콩 먹고 싶지? 어, 이걸 좋아하네. 많이 먹어. 이건 이 새끼. 엄마 어디 가지 마. 잠은 여기서 자야지. 응? 먹고야, 봐봐. 날씨가 엄청 좋아. 오늘 날씨가 좋아서 다시 오두막 공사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소 어수선한 상태. 넌 꼭 공사하러 오더라. <laughs> 귀여워. 많이 먹어, 애기야. 음, 듬직하다, 우리 애기. 뭐해? 먹고야. 뭐해? 애기야. 먹고 그냥 갈 거야? 맞아? 응. 어디 갈 거야, 우리 애기? 어디 어디 갔어, 오대오? 오대오 보러 가자. 가자. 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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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만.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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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가자, 가자. 아이고. <laughs> 아이고. 뭐 하는 거야? 빨리 가. 빨리 가, 엄마. 출발. 가만, 가만. 아이고, 저놈. 가자. 가만, 가만. 뭐 하는데? 뭐 하는 건데? 아이고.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아이고. 뭐 하는데? 빨리 가자. 집에 가자. 에휴, 발 꼬질꼬질한 거 봐. 에이, 뭐냐 이게? 아닌가? 점박이 문인가? 가자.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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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고! 그만. 가. 가. 일곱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거야? 응? 가다서다 가다서다 이게 뭐야? 가자. Let's go. 빨리 어디에 있는 대로 나를 안내해라. 응? 잘했어.
자, 자, 뭐해? 멍멍이가 있어서. 멍멍이가 있어서 그랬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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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응, 괜찮아. 괜찮아. 에휴, 무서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이, 놀랬어. 멍멍이 보고. <laughs> 멍멍이 보고 놀랬어. 조심해. 차차차차차차차. 자, 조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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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놈 새끼. 야, 같이 뛰어가면 어떡해. 집에 가자. 저기 개가 있는 걸 확인하고 집으로 갑니다, 다시. 까불지 마, 우리. 밖은 위험해, 엄마. <laughs> 아니, 뒤집지 말고. 집에 가. 고! 출발! 가자! 고! 신났어, 신났어. 우아한 노래에 맞춰서 밥을 먹고 있는 우리 카라. <laughs> 좋네, 우리 카라. 맛있어? 옳지. 많이 먹어야지. 어이구, 잘 먹어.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야, 짱이다. 너무 좋다. 여기서 이제 창밖에 보면 진짜 오, 딱 좋아요. 사이즈 완전.
네, 그죠.
오, 야, 이 창밖 view. 안에 마감을 싹.
음.
디테일.
문은 좀 귀엽게, 창틀을 좀 귀엽게 했어요. 귀엽게.
<laughs> 귀여워.
예.
아, 너무 귀엽다 진짜.
이게 옛날식으로 이렇게 사십오 도 연기는 엄청 촌스럽거든요.
네. 아, 그래 요새 또 촌스러운 거예요?
예.
도치를 만지고 있어요. 응, 먹어 먹어 먹어. 도치 먹어.
<laughs> 엄마 만졌대, 엄마. 왜 이렇게 겁이 많아? 오늘도 러그와 사투를 벌이는 우리 김하몽이. 하몽아. 어구, 우리 백치. 백치야. 하몽아. 재밌냐? 응? 옳지. 에이, 이뻐. 준이는 밖을 우두커니 보고 있습니다. 준이야, 거기 밖에 네 남편 있어. 알아? 준이는 알아볼까? 새초롬하니 귀여워. 에이, 우리 백치 곰돌이. 백치 곰돌이. 추워, 얘들아. 뛰어, 뛰어. 뛰어! <laughs> 야마, 일로 와봐. 너 어디 있다 왔어? 응? 으, 꾸질꾸질한 거 봐. 봐봐. 눈 코 낀 거 봐. 아이고, 이놈 새끼. 응? 이놈 새끼야. 이거 추루 먹자, 추루. 야, 무려 가재 맛이야. 밥 먹었어? 응? 밥 먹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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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맛있어. 그렇게 맛있어. 손을 꼭 잡고 먹을 거야. <laughs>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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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야, 긁지 마, 긁지 마. 나. 그렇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음, 눈곱. 에이, 지지. 에이, 지지. 됐다. 코딱지 뭐야. 에이, 더럽. 자, 먹어. 먹어. 야, 얼마나 좋아. 댓글 달잖아. 그치? 겹겹겹겹겹겹. 에휴, 맛있어. 에휴, 맛있어. 쫀니가 여기 있는데 너 딴 데 가서 자고 왔어? 노랫소리 듣고 왔구만? 응? 이게 뭘 이렇게 묻히고 다녀, 엄마? 어? 여기 뭐가 줄이 갔는데? 에휴, 이놈 새끼. 자반이가 왔습니다. 자반이를 오늘 잡아서 돈가스 집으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반아, 까꿍. 우아한 노래와 함께 돈가스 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가면 안 되는데. 자반이가 다시 왔습니다. 들어가, 들어가. 그래, 그래, 그래. 넌 할 수 있어. 돈가스 먹으러 가자. 그렇지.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끝까지 먹는 거 맞아. <laughs> 뭐해 거기서? 뭐해? 뭐해? 아까. 엄마 병원 갔다 올게. 응? <laughs> 귀여워. 따라올 거야. 일로. 일로. 옳지. 두두두두두두. <laughs> 뛰어. 자반이 잡았다, 자반이. 어휴, 어휴, 어휴. 엄청 싫어하네. 어머머, 오대호가 엄청 싫어하네. 오대호가 한번 당했나 본데? 가자, 엄마. 에휴, 엄청 싸웠구만, 얘도 보니까. 코에 스크래처 난 거 보니까 엄청 싸웠네. 가자. 돈가스 먹으러 가자. 어, 나 오대호가 이렇게 숨는 건 처음 봐요. 일로 와. 엄마한테 와. 엄마 쟤 돈가스 먹이고 올게. 알았지? 놀고 있어? 응. 일로, 일로. 아이고, 무서웠어. <laughs> 오대호가. 일로, 일로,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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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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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이고, 우리 애기 무서웠구나. 그래서 자반이를 무서워했네. 엄마 갔다 올게. 애기 병원에 맡기고 올게. 응, 괜찮아. 문제 없어. 지금 놀고 있어? 엄마, 엄마. 기다렸어? 까꺽. 어? 먹고도 있네? 아이고, 둘이 같이 왔어. 똥강아지. 아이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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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똥강아지. 엄마 왔다. 우리 집 바둑이들. 밥 먹었어? 잘했네. 아유, 우리 똥강아지 좋아요? 좋아요. 엄마한테 오세요. 엄마한테 오세요. 이쁜 바둑 똥강아지들. 아이치. 이쁜 바둑 똥강아지들 여기도 있네. 여기는 노랑이 군단. 여기는 바둑이 군단. 바둑이들. 아주 그냥 또 신났어. 자반이 오늘 돈가스 먹이러 갔더니 요놈들이 신이 났습니다. 자식들 잘 놀았어. 응? 훌쩍. 어디요? 에이. 얌얌 먹어요. 자, 너는 하나씩 먹어 일단. 못 먹어? 어디 come on, 어디 come on. 먹게 저 먹게 해주자. 일로.
거기 보지 말고 여기 봐. <laughs> 시선 돌리기. 지금 얘네 집중하고 있는 게 옥견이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골똘히 반오네? 응? 옥견이 부담스럽게. 옥견이 저기 숨어있네. 보색이에요. 에휴, 잘 먹었어? 어? 뒤끼리 왜 싸워? 바보들. 응? 니끼리 싸우면 되나? 새끼들. 엄마 별채 들어간다. 은큼하게 몰래몰래 빨래하고 있는 쫀니의 실태를 고발합니다. 에휴, 귀여워. 점점 점점 파묻히고 있어. <laughs> 아, 웃겨. 어이구, 우리 쫀니. 쫀니야, 좋아? 아이고, 아기새가 됐네? 응? 둥지 안에 아기새가 됐어, 우리 쫀니도. 미쳐버리겠네. 먹고랑 오데어가 루프탑을 또 이렇게 차지를 했습니다. 야, 역방향으로 하면 어떡하냐, 오데어. 아, 센스 없어. 고양이가 제일 싫어하는 건데, 그치? 먹고야. <laughs> 진짜 없어. 에휴, 귀엽다, 귀여워. 잘자, 우리 똥땡이들. 에휴, 참네. 귀엽네. 내일 아침에 봐요.